자, 엄밀히 말하면은 이곳은 처음 오는 곳은 아닌데 지난번에 한번 라이브를 진행을 하면서 배스를 확인을 한 장소인데 아직도 물이 나오고 있어요. 붕어조사님들이 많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낚시를 해야 될 거예요. 자, 지금 오후 시간대입니다. 한 두 시간가량 낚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자, 두 시간 동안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강 쪽이 지금 베이트 피시가 많은 것 같아요. 낚시를 쭉 다녀보면은 막 저수지는 지금 물 자체가 완전 간장 색깔인데 강에는 지금 이렇게 작은 먹이고기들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일단은 여기도 뭐 유속이 있는 장소고 지난번에 여기서 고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반응은 할 건데, 자, 오늘은 과연 어떤 사이즈가 반응을 해줄지. 물이 좀 빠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변수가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해 떨어질 때까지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자, 과연 한 시간 반 정도에 몇 번의 바이트를 받을 수 있을지. 아, 저거는 가물치인데, 저거는 가물치인데, 지금 마름 안에서 가물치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되네요. 보니까. 와, 아, 가물치. 자, 일단 바이트는 두 번 정도 들어왔는데 두 번 다 이끌림이 안 되네요. 이번에는 가물치 같았어요. 큰 사이즈가 아닌 한 뭐 좀 작은 사이즈 가물치 같았는데 일단 뭐 입걸림은 안 됐기 때문에 계속 하다 보면 입걸림, 입걸림이 한두 번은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수심이 일 미터가 안 되는 아주 얕은 장소이기 때문에 뭐 굳이 뭐 폴링을 시켜서 아주 뭐 싱크를 달아서 그렇게 낚시를 안 해도 충분히 입질을 해줍니다. 일 미터 정도는 고기들이 뭐 충분히 올라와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일단 buzzing을 하면서 수면을 긁으면서 뒤따라오는 어떤 물의 파장이 있는지 그것을, 그런 부분을 잘 이렇게 체크를 하면 배스가 붙은지 아닌지 이제 알 수가 있죠. 지금 루어에 관심은 갖지만은 정확하게 입안에 넣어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떤 날 낚시해 보면 계속 뭐 루어를 치기는 하는데 챔질이 안 될 때가 많은데, 지금 상황이 루어를 때리긴 해요. 때리긴 반응은 하는데 이제 입에 넣지는 않습니다. 그냥 와서 이제 헤딩만 하는 그런 상황인데, 요렇게 요런 상황이 지속되다가 딱 상황이 조금 더 좋아지면 그때는 이제 입에 넣습니다. 어느 순간 갑자기 입걸림이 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이 마름 자체가, 수초 자체가 배스로 하여금 숨을 장소를 제공을 해주는 거는 어, 사실이지만, 또 우리 낚시하다 보면 또 입걸림을 잘 되지 않게 만드는 요소가 바로 또 이런 수초입니다. 수초. 수초가 많으면 입걸림이 잘 안 돼요. 지금도 때리는데 여기도 이제 안 되네. 어? 아, 여기도 안 되네라고 했는데 한 마리가 나오네요. 아. 자, 플라잉 어택입니다. 자, 정말 어렵게 한 마리 낚았습니다. 카메라 뒤로 보이는 하늘이 정말 파랗네요. 이제 완연한 가을인 것 같아요. 한동안은 큰 비가 없다라면 이렇게 이제 강계가 조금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요즘 어, 낙동강 인근 강계 손이 좀 덜 탄 자리를 탐사를 이렇게 다녀보면 이렇게 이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들이 굉장히 반응을 잘 해줍니다. 어, 발품이 답인 것 같아요. pressure가 심해지고 개체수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이렇게 발품을 많이 팔면 배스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와. 어, 자, 가물치다 이거. 빠졌나? 아, 씨, 빠졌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배스, 가물치네. 아, 그럴 줄 알았다, 씨. 가물치 같았는데 가물치네. 자, 보너스. 오. 자, 가물치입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배스인 줄 알았네. 자, 요런 가물치는 배스 장비로 충분히 제압이 가능하죠. 가물치가 채비를 다 망, 망가뜨려서 자, 재정비를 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배스가 사자가 물어야 돼. 가물치가. 요즘 탐사를 하면서 강에서 이렇게 가장 자주 만나는 어종이 가물치예요. 가물치 개체수가 정말 많아진 것 같아요. 삼, 사 년 전부터. 뭐 가물치 전용 장비로 노려보는 방법도 있는데, 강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치어를 넣어서 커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가물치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배스 장비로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쉐드나 frog 이렇게 챙겨서 이렇게 하다 보면 가물치도 어렵지 않게 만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있는 장소만 뭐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요 근래 이렇게 낚시를 다녀보면 강계 가물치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자, 저기 지금 캐스팅한 장소에 마름이 있었는데 제가 고기를 낚아내면서 마름이 거쳐졌어요.
그 안에 프리리그를 캐스팅을 했는데, 자, 강에 요즘 이렇게 낚시 다녀보면 계절적인 영향일 수도 있어요. 특히나 이제 여름 시즌에 애들이 어, 바닥권보다는 중층이나 수면에서 좀 입질을 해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를 더 확실하게 어, 느끼는 게 소프트베이트, 뭐 프리리그나 이렇게 바닥을 노리는 채비에는 반응을 잘 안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shad로 낚시를 할 때는 계속 이렇게 반응이 있다가 지금 바닥을 한번 더듬어 보니까 일단 반응이 없네요. 그래서 shad 몇 번 더 던져보고 퇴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날도 지금 많이 어두워지고 고기가 없는 게 아닌데 지금도 바이트. 자, 이렇게. 아유, 다, 이건 됐습니다. 자, 그래도 마지막에 배스 한 마리 나오네요. 아이고, 작아도 뭐 힘쓰는 거는 뭐. 에이씨, 내 웜. 자, 마지막 고기 같습니다. 오늘 어, 지난번에 한번 방문했었습니다. 뭐 탐사 겸 해서 강계 요즘 제가 다녀보고 있는데, 사람이 그래도 손이 좀 덜 탄 장소 위주로 shad, 뭐 빅베이트, 뭐 frog, 뭐 요런 다양한 채비로 낚시를 지금 해보고 있는데, 자, 오늘 찾은 강계에서는 요런 어, 꿈나무 배스들이 지금 반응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구월달이 접어들었고 이제 더위는 한풀 꺾였죠. 제가 라이브 통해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한동안은 아마 비가 없는 한 저수지보다는 강계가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공통점이 있어요. 유속이 있고 마름이 있는, 그리고 먹이고기가 많아서 육안으로 보이는 물이 조금 탁한 장소에서 이렇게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제가 다니는 것처럼 평소 이렇게 낚시를 하지 않는 그런 강계 위주로 한번 마름이 있고 유속이 있고 물이 조금 탁한 장소를 한번 공략을 해 보시기를 어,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엔딩 했는데 웜이 하, 하나가 더 남았네요. 어, 마지막 한 마리까지 쓰고 가야 되겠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카메라의 시야에 나오기 때문에. 자, 제가 세, 사용하는 바늘인데 앞에 요 코일이 달려 있어요. 코일을 딱 꼽아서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돌리면 웜이 좀 잘 안 빠져요. 코일이 있는 바늘이. 돌리고 이렇게 길이를 재고 요 부분에서 들어가야죠, 바늘이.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렇게 바늘 끝을 노출을 많이 시키는데, 이렇게 노출시키면 여기 이물질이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노출을 시키지 않아요. 노출을 시키지 않고 이물질이 걸리지 않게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제 해가 떨어질 타이밍이 되니까 고기들이 조금 움직임이 조금은 더 좋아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네요. 여기저기서 물보라가 생기는 거 보니까 보통은 이렇게 이제 수심이 얕고 물이 맑아지기 시작한 그런 강계에서 먹이 활동하는 타이밍이 야간에 먹이 활동을 많이 합니다. 배스들이. 야습의 시즌이죠. 주간, 낮에는 그 마름이라든지 장애물, 육초 근처라든지 이런 커브에서 움직임이 있다가 해가 이제 딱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몸을 드러내놓고 먹이 활동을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 계속 제가 낚시를 하면서 계속 입질이 있었던 게 가물치가 많았어요. 가물치가 많았었기 때문에 아마 해가 떨어지면 이제 가물치들은 좀 반응이 떨어집니다. 해가 떨어지고 나서부터는 아마 배스들의 반응이 있을 것 같은데, 낚시를 쭉 이렇게 강에서 낚시를 해보면 그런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히트. 아, 마지막 고기 나오네요. 오케이, 뺐습니다. 아유, 그래도 오늘 낚은 사이즈 중에 가장 좋은 사이즈네. 자, 예상대로 이제 완전히 어두워지고 하니까 가물치 대신 그렇게 이제 배스가 반응을 해줍니다. 사용한 로드는 발로 육십팔 미디움, 라인은 마크 원 밸류팩 십이 파운드, 야마쉐드 오 인치.
자, 배가 지금 뭐래 빵빵하죠. 그만큼 여기 지금 어, 먹이고기가 많고 조건이 좋다라는 겁니다.